잠깐만. 아빠, 나 잘하. 아빠, 나 삼만 오천 원 만들 수 있다.
응? 진짜?
응, 오늘 아니, 안 돼.
대박인데. 아, 이거 씨. 처음, 아, 이거 한참 된다. 아, 이천팔 년도네. 이천팔 년도면, 아, 이십 년. 아, 이상하다. 금양시 보자. 아, 이거야. 드디어 해체했다. 아, 십, 십팔 년 동안 있었네. 모델 도비도스 db1000. 이건 유튜브에도 없고 네이버에도 없더라. 아, 진짜 힘들게 뜯었다. 씨. <laughs> 인간 승리다. <laughs> 실패함으로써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포기함으로써 끝나는 것이다. 비데 교체하는 거 알려드릴게요. 이게 대부분 이게 일체형이라서 얘 말고 우리 기존에 있던 거, 걔는 요 밑에 보면 요거 보이죠? 이거 시커먼 거. 저거 여기, 여기랑 반대쪽에 두 개 포인트를 제거하면 이게 빠져요. 그리고 얘를 붙이면 되는 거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지금은 물 나오는 데 있다. 저기 저기만 이제 T자로 꽂아가지고 연결시켜주고 얘 전원 꽂으면 끝인데, 문제가 뭐냐면 어, 이건 쉬웠어. 이건 너무 쉬웠어. 이렇게 외부 나와 있는 건 바로 할 수 있는데 저 안방에 있는 거, 안방에 있는 거는 좀 달라요. 모양이. 얘는 이 밑에 그게 없어. 그래서 제가 막 기존에 있던 얘, 얘 원래 옛날에 있던 거 십팔 년 전에 거, 아까 노비도스인가? 걔를 막 다 뜯어버렸던 거예요. 근데 이런 애들 같은 경우에는 얘, 얘를, 얘를 건네서 이 안에 손으로 넣으면 이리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쉽게 그냥 뽑을 수 있어요. 이게 키포인트 같아. 어, 이것 때문에 제가 헤매가지고 거의 제가 두 시간 했어요. 시간을 써가지고. 나 허리 너무 아프다. 그래서 그 변기 중에 이런 변기 조심하세요.